반갑습니다. 간결하게 말씀드리면 시장이 상승하는 게 이제 시작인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오늘은 종목들 위주로 좀 말씀드리고 시장에 대해서는 또 평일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사실 시장이 좀 너무 빠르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좀 쉬었다 가는 거에 좀 한 표를 던졌던 사람입니다. 근데 요즘에 2차전지가 이제 강한 매수세와 함께 상승하고 있잖아요. 외인, 기관 투자자들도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, 그리고 이제 이런 이제 수급들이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좀 어떻게 해야 하나라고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, 지금 들어오는 그런 흐름이 굉장히 수직 상승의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일단 대표적인 종목으로 엘엔에프를 볼 수 있는데, 2차전지가 급등하기 전에 로봇주가 이제 상승 흐름을 좀 했었죠. 근데 로봇주도 조만간 상승 흐름이 나올 겁니다. 로봇주도 상승 흐름이 나올 거고, 그리고 원전주도 자리가 좋고 2차전지도 좋고 반도체도 다 좋은데 어쩌라는 거야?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게 다 돌아가면서 갈 거라는 거죠, 제 생각은. 이제 돌아가면서 전반적인 상승이 나올 것 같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에이펙 기준으로 사실 좀 빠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대표적이고 우리나라에서 그런 이제 중요한 행사를 한다라는 것도 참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, 또 이제 각국 정상들의 그런 뭔가 원하는 요구 조건이 바로바로 이제 맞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 전까지 좀 수직 상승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는데, 그게 좀 아닌 것 같아요. 이제 미국에서 어찌됐든 좀 유동성을 풀어주고 있고, 그 다음에 우리 약간 신흥국에 좀 투자를 할 만한 그런 환경에 대한 유동성 공급을 사실 미국이 해주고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좀 몸을 사렸었는데 아직도 늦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아무리 봐도 제가 경험했던 시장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제가 올해 이 일을 이제 10년 정도 했는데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코로나보다 더 큰 부의 그런 재창출이 가능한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이제 계속 이제 여러분들한테 다시 종목도 알려드리고 가이드도 다시 드려야 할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돌아오는 주에는 일단 원전주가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2차전지 여전히 강세라고 생각을 하고 로봇주도 상승할 거라고 예상하는데, 원래는 오늘 원전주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로봇주까지 좀 약간 간결하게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뭐 2차전지는 제가 사실 중장기 이평선 구간 여기 매물대에서 한번 쉴 줄 알았어요. 이 구간대가 뭐 한 6, 70% 이제 대중적으로 봤을 때 한 6, 70% 정도 수익이 나는 구간인데 이 자리를 그냥 그 돌파를 하더라고요. 저는 원래 추격 매수를 안 하는 스타일인데 제가 추격 매수를 하고 싶게끔 자리와 수급이 계속 만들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진짜 놓치면 안 되는 시장이다라고 생각을 했고, 뭐 엘엔에프는 뭐 리포트에서도 최선호주로 나오고 있고, 그다음에 요즘에 이에스에스의 또 중요도라고 해야 할까, 이런 또 배터리 관련해서 또 에이아이와 연계해서 또 이런 수요를 좀 이끌어내고 있는데, 사실 에이아이에 필요한 건 엘에프피 이 배터리입니다. 근데 이제 그런 배터리를 우리나라에서 정확하게 뭐 구현을 해내는 뭐 기업이 있을까라고 했을 때 사실 뭐 별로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일단 유동성이 신흥국의 이런 투자로 이어지고 또 K붐이 또 이 국내 증시로 또 자금들이 유입이 될 수 있게 좀 도와주고 있다고 생각해서 엘엔에프랑 에코프로 이런 애들이 좀 대표적으로 움직이고 있으니까 보고 있는데, 사실 과거에 2차전지의 그런 이제 상승으로 갔던 이 상승 가도에 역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봤을 때 2차전지 반 정도인 것 같아요. 아직도 좀 갈 길이 멀어 보여서 일단 뭐 2차전지를 갖고 계시거나 뭐 추가로 사고 싶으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종목들도 올려드릴 거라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거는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엄청난 시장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면 제가 경험했던 패턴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일단 눌리는 구간에서 좀 상승의 그 뭔가 비중을 좀 실어보고, 그리고 단타도 활발하게 해야 하는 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뭐 추천하면 다 수익이에요. 수익이 안 날 수가 없는 그런 시장이에요. 옛날에 그 비트코인 초창기 올라오는 그런 시장의 느낌이 좀 날 정도로 뭐 추천만 하면 뭐 10%, 15%가 그냥 하더라고요. 제가 말한다기보다는 시장의 유동성이 굉장히 활발하게 공급이 되고 있다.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요. 2차전지 다음에 말씀드리고, 일단 우리 기술을 봤는데 많이 올랐죠. 많이 올랐는데 더 갈 것 같아요. 한 150% 정도 오르고 얘가 한 몇 프로 정도 빠졌습니까?
한 번, 얼추 한 번 40% 빠졌겠죠? 그리고 이제 반등을 요하는데, 굉장한 흐름이에요. <clears throat> 제가 봤을 때 얘도 원래는 N자로 갔어야 하는데 여기서 수급이 한번 꼬였던 것 같아요. 여기서 원래 바로 갔어야 하는데 일단은 여기 돌파 시도할 것 같아요. 만약에 월요일날 밀린다, 매수 기회입니다. 전 사실 이제 에너토크를 TV 추천주에서 추천을 하고 사실 이날 정리를 했어요. 왜냐면 이제 대형주 너무 잘 가기 때문에 스몰캡 좀 정리를 해야겠다. 그러니까 안 갈 것 같아서가 아니라 좀 여기 이탈하면 좀 늦게 갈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2차전지 이런 게 너무 잘 가서 편입을 더 늦게 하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편입을 했고, 저는 원전주가 계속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얘가 이때 저항 때만 돌파 시도하고 안 밀리더라고요. 이거는 원전주가 짧게 가려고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구나라고 판단이 됐어요. 이게 저는 에너토크 보니까 느껴지더라고요. 우리 기술도 그랬지만 오르비텍 얘도 월봉 보면 지금 N자 파동이죠. 사실 N자라고 하기에는 워낙 첫 봉이 강해가지고 159% 얘도 이제 우리 기술처럼 상승하고 지금 얘는 반토막 이상 빠졌죠. 많이 빠졌죠. 50% 이상 빠졌죠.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저항대 맞았는데 얘도 사실 음봉 나오면 사야 돼. 이거 다음 주에 올라갈 수 있는 자리거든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원전주 느낌 심상치 않다. 그리고 다 봤나? 우리기술, 오르비텍, 에너토크. 보성파워텍은 워낙 많이 올라가지고. 한전기술. 한전기술도 N자죠. 얘 신고가 갈 것 같아요. 와, 이거는 신고가를 가기 위한 초석을 다졌어, 지금. 그래서 이렇게 종목을 쭉 보니까 내가 너무 이 2차전지에 눈을 멀어가지고 원전주 갈 거라고 말하면서 내가 너무 일찍 정리했구나. 수익나고 갈아탈 거리라는 또 후회를 했습니다. 근데 만약에 월요일날 눌린다? 저는 바로 편입을 할 것 같아요. 근데 분위기 봐서는 월요일 안 밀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내일 원전주를 그냥 단타를 치려고요. <laughs> 뭐 살 건지는 안 알려드릴 거예요. 원전주 단타 칠 거예요. 제가 봤을 땐 개보를 엄청 뜨는 거 아니면 한 5에서 10% 정도 먹고 나올 거거든요. 그냥 당일 단타로.
우리기술이나 뭐 에너토크 뭐 다 좋잖아요. 그래서 원전주는 제 단타 후보 중에 하나예요. 저는 뭐 종목 여러 개 안 사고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단타를 할 거거든요. 단타 해야 돼요. 중장기 가져가고 단타 치면서 맨날 수익 낼 수 있는 구조예요. 매일이 아니더라도 일주일에 한 뭐 단타로 누적 한 20, 30% 정도는 낼 수 있는 시장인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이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바이오도 잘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진짜 웃기는 시장이라니까요. 이게 원래는 이렇게 주도주가 있으면 이렇게 다 안 가요. 근데 지금 로봇주도 자리 좋지, 원전주 자리 좋지, 2차전지 자리 좋지, 바이오도 좋아요. 미친 시장이라니까요. 이건 진짜 미친 시장입니다. 지금 보면은 그 로봇주도 대표적인 거 레인보우 로봇. 이거 왜 안 가겠어요? 이거 코스닥이라 안 가는 거예요. 지금 코스피 위주로 매수 들어와서. 코스닥 붐도 한번 오겠죠. 제가 봤을 땐 로봇주는 뭐 다음 주나 다다음 주. 원전주보다 지금 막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애들이 자리가 더 좋진 않아요. 근데 얘도 보면은 시세 나오고 쉬는 모양새는 똑같죠. 제가 봤을 땐 로봇 붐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두산 로보틱스. 얘도 뭐 코스피인데 안 가겠어요? 뭐 코스피 200만 안 가는 애들 잘 해도 수익이 날 것 같은 그런 시장이에요. 두산 로보틱스 시세 나오고 제가 봤을 때 아직 2파가 시작이 안 됐어요. 이제 뭐 돌파 시도하는 건데 2파 나오면 한 8만원, 9만원까지를 보면서 이렇게 쉬었겠죠. 그쵸? 그래서 저는 일단 다음 주에 봐야 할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지금 이렇게 애매하게 조금 빠질 것 같은 시장에 기대어서 걱정을 하는 것보다 큰 흐름으로 강하게 갈 것 같은 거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유튜브도 열심히 해서 좀 도움을 많이 드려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제 장중에 그 텔레그램도 다시 이제 시작을 했기 때문에 텔레그램에 이제 제가 TV 방송에서 추천하는 거 이거 올려드리고 있거든요. 이런 것도 좀 참고하실 분들은 댓글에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장 너무 좋아요. 쉬지 마시고 열심히 매매하셔서 이번에 돈 많이 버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